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제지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겠죠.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도지코인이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언제쯤 해소가 될지, 그리고 우리는 도지코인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그리고 언제 출발할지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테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절대 혼자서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저랑 머리 맞대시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질문 주실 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저랑 실시간으로 원활하게 소통이 가능하시니까 원활한 소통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해주시고, 매일 트레이딩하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지금 시장이 수익 보기 굉장히 쉬운 시장인 만큼 시장에서 절대 소외되지 마시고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어때요? 이 기준선 구간을 지지력 테스트하다 결국에 이탈시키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지지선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왜냐하면 얘 최근까지 흐름이 어때요? 저점을 높였고 고점 또한 높이면서 단기 상승 채널을 형성하면서 단기적으로 올라오는 듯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이 기준선 구간을 지지받지 못하고 눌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 저점, 이 다음 지지선 구간이 이전 저점 구간보다 저점이 낮아질 경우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조정이 나오면서 낙폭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베스트한 그림은 이 기준선을 다시 회복 후 안착하면서 이런 식으로 또 한번 고점을 높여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차피 얘가 저점이 낮아져서 추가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얘가 막 급락하거나 망이 없어지거나 이럴 일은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최대 하단 80원까지 열어두시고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다시 나눠 담기 시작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는 상태이고, 다만 앞으로 나오는 내용들 때문에 도지코인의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살펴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 볼 건데, 자, 그 전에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내일 중으로 뭔가 어떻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차분히 천천히 대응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가총액이 작고 가벼운 코인들이 펌핑이 나오는 단기 단타장이다라는 거예요. 주말마다 여러분들 떠올려 보세요. 어땠어요? 알트코인들 30%, 40% 들고 뛰고 난리치는 alt 단타장, alt 불장이 나왔었죠.
이번 주말도 마찬가지예요. 벌써부터 시동 걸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코인들 출발 전에 미리부터 좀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최소 매수금액, 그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다 설명을 드립니다. 최근에 패턴 뭐였어요? 이 7.8원이 뭐예요? 최근 기준선 돌파 시 상단 점선으로 표시된 기준선까지 슈팅이 나오는 패턴이다. 그래서 매수 타점이 이 기준선인 7.8원 이 구간 잡아드린 거고, 이 매도가 같은 경우에 11원 구간은 목표가 상단인 기준선에 매도 걸어두세요. 11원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1번 자리, 2번 자리 이렇게 해서 1번 자리 이하에서 베팅하고 2번 자리에서 매도하는 전략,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이렇게 급등 패턴이라고 최근에 1번 자리, 2번 자리, 1번 자리 매수, 2번 자리 매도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타나는 코인들 제가 1번 자리 근처에 있는 것들 타점 잡아드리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정확하게 여기까지 상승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약 41%의 수익을 챙겨갔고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금액으로 봤을 때 최소 500만원만 매수하셔도 200만원 이상의 수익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일단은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적인 불확실성이 확대가 되면서 시장 자체도 탄력을 잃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보세요. 미국 법무부가 바이낸스에 대해서 사기 혐의에 대한 적용을 고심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왜냐? 이거 잘못 적용했다가 뱅크런 터지면 이 바이낸스 세계 최대 거래소죠. FTX 때도 이거 파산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난리 났는데 이 바이낸스에 만약에 뱅크런으로 이뤄질 경우에 암호화폐 시장에는 큰 재앙이 들이닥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도 나도 내 돈 찾아야겠다, 내 코인 빼야겠다 이러면서 뱅크런 나오면 진짜 바이낸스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은 무너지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법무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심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것 때문에 시장도 탄력을 잃은 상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스크의 트위터가 봇들이 특정 종목 가격을 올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NCRI 조사까지 들어왔어요. 자, 보시면 이 NCRI가 머스크의 트윗과 트위터 내 인공지능 봇이 특정 알트코인의 가격을 하루 만에 최대 50%까지 상승시킨 것으로 나타났고 이런 식으로 코인들이 변동성을 확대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제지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지금 머스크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지코인 가격 조작 혐의, 그리고 내부자 거래, 이런 집단 소송에 휘말려 있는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론머스크 현재 소송 중에 있는 상태이고, 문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핵심 변호사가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이탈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머스크와 관련된 다양한 소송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인물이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우리가 불확실성으로 좀 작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대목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정 살펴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당연히 도지코인 관련해서 속보들, 공시들, 소송 내용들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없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는 분들마다 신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장에서 기회 줄 때 대응하시고 저랑 단기 트레이딩까지 함께 하시면 된다. 저도 매일 단타하고 있고 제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죠. 저 매수할 때 같이 진입하시고 제가 매도할 때 같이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한다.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 쌍욕하고 나가셔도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8월 10일입니다. 이때 저녁 9시 30분이죠. 바로 CPI 발표 있어요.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죠. 연준에서 이번 FOMC 때 방향성 제시를 안 했지만 확실하게 말한 건 뭐예요? 인플레이션, 고용지표 보겠다. 그럼 인플레이션 지표 보고 9월에 FOMC 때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우리가 미리부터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 이때 커질 거고요. 이때 도지코인 방향성도 어느 정도 잡힐 거고 단기로 트레이딩할 코인들 타점도 바뀌니까요. 미리 무료 수도만 들어오셔서 이때 차질 없이 다 들어오시고 시장이 주는 기회 온전히 다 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